이 뿌리가 땅 위에서 이렇게 큰 거 처음 봅니다. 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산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산 7, 8분 능선 조그만 산 봉우리입니다. 큰 바위 위에 낙엽들이 쌓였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십시오. 한두 개도 아니고 아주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저쪽에도 이쪽에도. 자, 유심히 보겠습니다. 바로 둥굴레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또 내려다보는 저 전망이 하늘이 내려다 볼 정도 위치 능선입니다. 보기만 해도 가슴이 툭 터진 듯한 기분입니다. 아, 이런 곳에 이렇게 바위 위에서 이렇게 둥굴레가 한두 개도 아니고 한 20, 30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이런 곳에서 나는 이 둥굴레는 산삼 못지않는 보약이죠. 설명을 돕기 위해서 뿌리를 캐봤습니다. 근데 뿌리가 아직은 지금 여기 보십시오. 더 자라고 있습니다. 해서 지금은 채취하지 않고 다시 심어 놓겠습니다. 해서 한 늦가을이나 와서 채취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다른 분이 채취해 가신다면은 뭐 그분 것이고 이렇게 다시 심어 놨습니다. 근데 이 옆에 것을 또 보니까요, 여보십시오. 땅 위에서 바위 위라서 땅으로 옆으로 길게 뻗죠, 뿌리가. 근데 바위 위에 낙엽 거름 삼아서 크는 거라 바로 위에 지상부로 이 뿌리가 올라와서 이렇게 굵게 자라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강한 약성이 우러나옵니다. 참 이렇게 큰 것 처음 봅니다. 이 둥굴레는 봄철에는 어린 잎과 뿌리를 식용을 하고 어린 순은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죠. 그리고 이 뿌리 줄기를 채취해서 둥굴레 차로 해서 주로 먹죠. 이 채취한 이 둥굴레 잔뿌리는 제거하고 깨끗이 씻어 가지고 찜솥에 쪄서 잘게 썰어 가지고 햇볕에 말려서 차로 해서 먹습니다. 이 말린 것 20g을 물 600ml에 넣고 달여서 하루에 한두 잔씩 마십니다. 동의보감에는 허로와 쇠약한 신체를 보호하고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며 정신을 맑게 하고 간과 신을 보호하고 정력을 높여주며 심기를 편하게 해주는 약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유하고 있는 성분이요, 사포닌 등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자양강장의 특효이죠. 또 만성 피로나 허약체질, 그리고 당뇨가 있으신 분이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이 드시면은 아주 특효입니다. 그 외에도 신경쇠약, 협심증, 위장병, 기침, 또 어린이들 성장에도 좋고 골다공증 예방을 해줍니다. 둥굴레였습니다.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